네, 안녕하세요. 친절한 오약사입니다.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름은 다이어트의 계절입니다. 심하게 말하면 어느 누군가에게는 1년 365일 매일 다이어트의 연속일 수도 있습니다. 무리한 다이어트를 하게 되면 살은 빠지겠지만 간에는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지방간, 담석증과 같은 간 질환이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이어트로 인한 지방간, 말 그대로 간 세포 속에 지방이 많이 쌓인 상태인데요. 간의 신진대사 역할 중 중요한 역할이 바로 지방을 대사시켜 배출시키는 것인데, 이러한 역할이 제대로 작동되지 않아 지방이 쌓이게 되면 바로 지방간이 됩니다. 정상적인 간에서는 지방이 간에서 차지하는 비율이 3에서 5%, 그러나 지방간의 경우는 5%에서 심한 경우에는 50%까지 채워져 간질환 지방간이 됩니다. 지방간이 생기는 이유는 잦은 음주, 술 때문에 생기는 알코올성 지방간, 그리고 무리한 다이어트, 비만, 당뇨, 고지혈증에서 유발되는 비알코올성 지방간 두 가지입니다. 다이어트를 하는 사람이 제일 먼저 먹지 않는 것이 대부분 지방, 기름기 음식인데, 지나친 다이어트가 지방간을 유발하는 이유는 인체에 들어오는 지방의 양이 현격하게 줄어들면 간은 탄수화물, 단백질 등 인체 내의 다른 성분을 끌어모아 지방으로 바꿔 간에 저장하게 되는데요. 이때 갑작스럽게 너무 많은 지방이 간에 쌓이면서 지방간이 없던 사람도 지방간이 생기는 것입니다. 내가 다이어트를 하며 지방을 먹지 않고 조절을 하더라도 내 몸속에서 특히 간에서는 지방이 자동적으로 과도하게 쌓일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지방간의 증상으로는 심한 피로감과 오른쪽 윗배의 통증입니다. 피로감은 간에서 노폐물이 쌓여서 생기며 알코올 해독산물 때문에 생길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우르소데옥시콜린산, 즉 UDCA 성분이 우리 몸에서 만들어진 노폐물과 알코올 해독산물을 잘 배출하도록 도와줍니다.
비만과 무리한 다이어트는 간과 관련된 담석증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간에서 생성된 담즙은 지방의 소화 흡수를 위해 십이지장으로 배출이 되는데, 담석이 생기는 이유는 지방과 콜레스테롤이 과다해서 발생할 수 있고, 또 한 가지는 무리한 다이어트로 인해 지방을 너무 적게 섭취해서 담즙이 제대로 생성 배출되지 못해 딱딱한 돌로 변해 생깁니다. 무리한 다이어트가 체중 감량으로 연결되어 담석증을 유발합니다. 특히 지방 섭취 없이 저칼로리 다이어트를 하는 경우, 그리고 일주일에 1.5kg 이상 체중을 감량한 경우, 두 가지 경우 모두 담석이 생길 수 있습니다. 담석 환자에게 우르소데옥시콜린산 UDCA를 취침 전 복용하면 8mm 정도의 작은 담석은 6개월 후 90% 용해가 됩니다. 우르소데옥시콜린산 UDCA는 담즙 분비 촉진으로 지방의 소화 불량과 세포보호, 항산화, 면역조절작용 등 다양한 기능을 합니다. 건강한 다이어트, 간에 무리 없이 다이어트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담석 용해 효과와 지방간 치료 효과가 동시에 있는 우르소데옥시콜린산 UDCA를 함께 복용하면서 다이어트를 하는 것이 간 질환 없이 건강한 다이어트를 하는 가장 쉬운, 가장 정확한 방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친절한 오약사였습니다.